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사마리아 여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요한복음 사 장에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사마리아 땅에 들어갔다는 기록이 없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갑자기 제자들이 등장합니다. 본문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요한복음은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사마리아에 들어갔다고는 말하지 않지만 그들이 음식을 구하러 갔다가 돌아왔다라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음식을 구해온 제자들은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는 모습을 보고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음식을 구하러 갈 때는 예수님 혼자 계셨는데 돌아와 보니 낯선 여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누구지? 무슨 일이지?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사마리아 여인과 진지하게 예수님이 대화를 하고 계시니 이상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그 여인을 왜 만나셨는지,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를 아무도 묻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이 제자들이 아무도 묻지 않았다는 것을 이렇게 일부러 기록해 놓은 이유가 분명 있을 겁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사마리아 여인을 왜 만나셨고 무슨 말씀을 하셨냐고 묻지 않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들이 묻지 않은 이유는 무관심과 편견 때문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이 제자들의 무관심과 편견을 우리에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 사역에 대해서 무관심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여인의 생명을 살리고 계십니다. 본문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님이 최선을 다해 구원 사역을 감당하는 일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다섯 번이나 결혼에 실패하고 여섯 번째 남자랑 동거하며 살고 있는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삶의 소망을 주고 있는 예수님의 사역에 무관심합니다. 그래서 아무도 묻지 않습니다. 제자들의 관심은 오로지 자기들이 동네에서 구해온 음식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식기 전에 먹어야 할 텐데, 맛있어야 할 텐데, 먹고 마시는 데에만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지 않은 또 다른 이유는 바로 편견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부정한 사람이고 상종하지 말아야 할 사람들입니다. 이런 편견이 있기 때문에 아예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이기에 더 불쌍히 여기시고 더 관심을 보이시고 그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데 제자들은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오히려 더욱 썰렁한 태도를 보입니다. 이 여인이 어떤 용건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있는지 열두 제자 가운데 단 한 사람도 묻지 않습니다.
이렇게 무관심과 편견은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가장 무서운 이유가 됩니다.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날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런 무관심의 현상이 나타납니다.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조용히 나 혼자서 신앙생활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주로 주일 예배만 드리고 다른 사람과 교제하는 것을 꺼립니다. 신앙생활에 너무 깊이 관련되는 것이 부담스럽고 싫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지금 우리끼리 신앙생활하는 것이 너무 좋은 분들도 계십니다. 불편한 것도 없고 이런 상태가 너무 만족스러워서 다른 사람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방해받지 않고 오직 나랑 관련된 사람들에게만 관심이 있습니다. 또한 제자들이 자신들이 구해온 음식에만 관심이 집중되어 있듯이 먹고 사는 문제에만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먹고 살기가 힘드니 다른 곳에 관심을 갖고 신경 쓸 여력이 없습니다. 제자들처럼 편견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편견으로 인한 진보와 보수의 갈등, 세대 간의 갈등, 기득권과 소외층의 갈등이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무관심과 편견은 모든 것을 단절시킵니다. 다른 사람과 나 사이를 단절시키고 교회와 세상과의 사이를 단절시키고 예수님과 나 사이를 단절시킵니다. 예수님은 무관심과 편견을 깨뜨리고 단절된 관계를 회복시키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고 혼자 고립된 삶을 살았던 사마리아 여인에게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을 기피하던 당시의 편견을 깨뜨리고 사마리아 여인의 삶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렇게 단절된 관계를 회복시키고 연결시켜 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사역이 교회의 사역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무관심과 편견에서 벗어나 관심 갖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무관심과 편견을 깨뜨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묻는 자가 없더라. 반대로 하면 됩니다. 물어야 합니다. 건강하십니까? 잘 지내고 계십니까? 우리 교회 처음 오셨습니까? 적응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묻는 것이 바로 관심의 시작입니다. 우리끼리도 물어야 하지만 교회 밖을 향해서도 물어야 합니다. 추운데 보일러는 떼고 사십니까? 밥은 먹고 삽니까? 자꾸 물어야 합니다. 이렇게 묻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우리 양림교회 성도들이 자꾸 묻는 삶을 사셔서 단절된 관계를 회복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무관심과 편견을 벗어버리고 주의 사역에 관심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묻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어서 그 사람을 살피고 돌보고 그 사람과 함께 가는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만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이 한 주간 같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나라 국가 지도자들이 정쟁을 그치고 나라와 국민을 위해 서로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양림교회가 가르치고 배우는 교회, 복음을 선포하는 교회, 지역을 섬기는 교회의 비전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후원하고 있는 곡성의 대명교회가 예배를 통해 성도들의 삶에 은혜가 넘치고 지역사회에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우리 양림교회 성도들이 일하는 일터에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풍성히 내려주셔서 우리 성도들이 감사함으로 화답하고 살고 자족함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날씨가 춥습니다. 흩어져 살고 있는 내 가족과 자녀들 이 겨울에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 믿음도 지켜주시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이 연약하여서 낫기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 위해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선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몸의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